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유해영문법 네 번째 버전, 스물세 번째 강의, 즉 사 다시 이십삼 강 명사의 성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연계의 성, 이 섹스에 대해서 영문법상의 성, 젠더를 말하는데 주로 남성, 어, 여성, 통성, 중성 이렇게 네 가지로 설명이 됩니다. 한번 영문을 영문 설명을 한번 보죠. A set of two or more categories as masculine, feminine, and neuter into each word and divide according to sex. The fact of being male or female. 자, 자 명사의 네 가지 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죠. 첫째, 남성입니다. Masculine gender래죠. Masculine gender. 이것은 뭐 son, man, father, husband, boy 등 예, 이것은 대명사로 이제 he로 받는다 이런 뜻이에요. 이것이 이제 중요하죠. 또 여성은 feminine gender라고 하는데 daughter, woman, mother, wife, girl 등 이 대명사 she로 받는다 이런 것이 중요하죠. 통성은 common gender죠. Parent, friend 이것은 예, 어떤 성에 에, 에, 구속되어 있는 게 아니죠. Baby, child, servant 등은 에, 대명사 he 혹은 she로 이제 받고, 그러니까 어, 어, friend가 여자일 경우는 she로 받고 남자일 경우는 he로 받는다 이런 얘기죠. 불확실할 때나 동물은 it로 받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중성 neuter gender라고 하는데 plant, flower, table, pencil 이것은 뭐 성이 없죠. 중성인데 대명사 it로 받는다. 그러니까 대명사를 받는 것이 뭐냐, 이것도 하나의 이제 뭐 간단하지만 그렇게 알아두면 되죠. 또 무생물, 식물, 추상적 개념 등 성별 구별 없는 것을 의인법을 써서 성별을 구별하기도 한다 이런 뜻이에요. 남성의 성을 나타내는 것들, 이제 어원적 관계가 없는 것, 양성을 나타내는 별도의 단어죠. 예, 별도의 단어가 있어요. 남성은 son, man, father, boy, uncle, king, bull, nephew, drake. 이 수오리라고 해요. Drake. 여성은 daughter, woman, mother, aunt, queen, cow, niece. 이게 조카딸이죠. Duck, 이건 오리인데 주로 암오리를 나타낼 때도 duck이라고 합니다. 어원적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어미 변화에 의한 양성 구별, 물론 어미란 말은 말끝이라 이런 얘기죠. 어, 또 여성에는 남성어에 이에스에스를 붙인다 이런 경우에요. God, Goddess, 이제 여신이죠. Jew, Jewess, 여자죠. Poet, Poetess, 여신. Steward, Stewardess, 저 이제 뭐 여성 승무원 한국. Heir, 상속인. Heiress, 여자 상속인.
여성은 남성의 어미를 바꿔서 이에스를 붙이는, 이제 어미를 좀 바꿔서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앞에는 그냥 붙이는 것이고, actor는 actress, writer는 writeress, 이렇게 editor는 editress 이렇게 이제 어미를 좀 바꿔서 붙이는 것도 있고, 기타 변화를 보면 hero는 heroine, widow, widower, widow, bridegroom, bride 이렇게 예, 이건 좀 달죠. 어, 그렇게 씁니다. 통성명사의 성별어를 통성명사의 성별어를 전치 혹은 후치, 물론 전치라는 것은 앞이고 후치라는 것은 뒤에 붙인다 이런 뜻이에요. 통성여 friend, cat, goat, teacher, student, friend, doctor, writer, person, cook, fool, servant 이런 것들인데 전치하는 것은 boyfriend 이렇게 앞에다가 boy를 붙인다는 얘기죠. girlfriend, he goat, she goat 이것도 암염소, 어, 수염소, 암염소. Tomcat 이게 수코의 이게 톰이 뭐 이제 이게 보통 남자 이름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 수코양이를 tomcat, 암고양이는 이게 또 she-cat이네요. 자, 이거 좀 재밌죠. 후치하는 경우는 peacock, 뭐 공작새, peahen, washerman, washerwoman, 또 orphan boy, 뭐 소녀 고아죠. Girl, 소년 고아죠. 이런 것이죠. 통성명사 parent, teacher, student, friend, doctor, writer, person, cook, fool, servant, foreigner, neighbor 등의 통상 사람에 관한 통성명사는 주로 남성에 대해서만 사용하는 것이 많다. 이제 soldier, lawyer, shoemaker 이런 것이죠. 그러나 이제 직업 여성이 많아지고 있어 단어의 변화가 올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Soldier, 예, 이런 그렇습니다. 통성명사가 성을 나타낼 필요가 있는 경우 male, female, he, she를 첨가하는 경우가 있다. Male reader, 남자 구독자. Female sparrow, 뭐, 예, sparrow가 예, 여기 이제 뭡니까 이게 제비죠. He rabbit 이게 수토끼, she ape, 암컷 원숭이죠. 통상 명사를 받는 대명사, 성을 알고 있는 경우 대명사로 성을 표시할 수가 있죠. The friend refused to tell his friend. 이제 여기는 friend지만 그가 이제 남자라면 이제 여기 뒤는 he를 받고 his를 받고 여자라면 her를 받는다 이런 뜻이에요. 무생물 명사의 의인화. 무생물은 일반적으로 중성명사로 취급하여 대명사 it, its로 일치시킨다. 그러나 무생물 및 추상명사의 의인화에서 성을 부여한다. Love is and Love is and was my Lord and King and and His presence I attend. 에, 사랑은 예나 지금이나 나의 주 나의 왕이여 그 어전에 나는 시중들라 이런 건데 love in 사랑은 에, 의인화해서 his 그의 에, 어전에서 그 예전이나 지금이나 그의 어전 나는 시중들으나 그의 어전에서 나의 시중들으나 예, 이렇게 의인화해서 his로 받죠. 남성 취급명사 예, 여성은 거대하고 강력하고 공포, 남성적인 것. 여성 취급은 여성은 부드럽고 평화, 희망, 우아, 풍요 이런 거죠. 여성은 그러니까 sun은 남성, moon은 여성, summer는 남성, spring은 여성, war는 에, 남성, peace는 평화니까 이제 여성, day는 남성, night는 여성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나라 이름의 경우, 나라 이름의 경우 국민 국가는 여성, 국토는 중성. England is just proud of her great poet. 자, 이렇게 her로 받았죠. 여성을 받는다는 얘기죠. Swiss is very famous for its famous uh, famous uh, its mountainous scenery. 스위스는 그 산이 많은 경관으로 유명하다. its로 받았죠. 중성으로 받는다. 이런 뜻이요. 구어 속에 있어서 어떤 물건, pipe, watch, airplane, train, ship, boat에 있어서 소유주, 소유주의 성을 따른다. 이런 얘기도 재밌죠. 종업원은 애정의 표현으로 여성 취급. 또, 또 ship started for sea tighting with her passenger. 이 ship을 her로 받았는데 왜 ship의 소유주가 여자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럴 때 her로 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 성에 대해서 그렇게 어려운 것은 없으나 그러나 영어를 이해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에, 어떤 영상 강의든 영상 강의만 가지고는 공부가 효율이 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영상 강의의 배경이 되는 그 에, 지문, 에, 자료를 확보해서 그 자료로 함께 공부했을 때 효과가 나는데 유해영 영문법에서는 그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이나 네이버에 본인의 블로그가 있는데 유해영 박사 혹은 유해영 영문법 이렇게 검색하면 본인의 블로그에 접속해서 이 제삼 다시 이십삼 강의 그 자료를 프린트해서 인쇄해서 공부하면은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것은 일 강부터 쭉 해서 하나의 책자를 만들어서 공부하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이상입니다.